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근이네복덕방의 주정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한 2억대 신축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영상으로 보여드릴 세대는 복층 세대입니다. 자세한 분양가는 2억 6천 9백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은 약 2천만 원으로 입주가 가능한 현장입니다. 해당 세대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면은 거실 2개, 주방 2개인 구조를 가지고 있고 복층 층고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복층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실과 주방, 욕실, 시스템 에어컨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간단한 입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모든 편의시설들은 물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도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하철역까지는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수원이라든지 동탄으로 출퇴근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매물이에요. 그리고 차량 15분만 나가시면 안산 터미널과 백화점 등 대형 상권들이 다 밀집해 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정보는 잊지 말고 2억대 복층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